계신 교직원 선생님들께서는.
축제 준비 중. 오늘은 축제 전날이고요. 지금부터 우리 학교 동계 올림픽 부스 규칙 설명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부스가 단촐합니다. 자, 먼저 여기부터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턱걸이를 합니다. 턱걸이는 개당 삼 점입니다. 그 다음 딥스를 합니다. 개당 이 점입니다. 그 다음 팔굽혀펴기는 여기서 하겠습니다. 팔굽혀펴기는 개당 일 점이 되겠습니다. 개당 삼 점짜리 턱걸이는 이렇게 잡는 chin-up은 불가하고요. 이렇게 잡는 풀업만 인정합니다. 이렇게 좁게 잡아도 되고 또 사람에 따라서는 넓게 잡아도 됩니다. 저는 예시를 위해서 넓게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딥스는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왜냐면 딥스가 어깨하고 팔꿈치가 나갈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다치면 본인 책임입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시범을 보여볼게요. 띄우고 그 다리를 니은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하나씩 해주면 됩니다. 본인의 팔만을 사용해서 해주시면 됩니다. 개당 이 점입니다. 숨쉬네. 자, 마지막 종목은 푸시업입니다. 팔을 적당히 벌린 상태로 하겠습니다. 내려갈 때는 한 주먹 하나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고 가슴을 하강하면 되겠습니다. 가슴이 바랑 이렇게 만나도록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. 아, 숨이 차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선생님이 모든 참가자들을 순위를 기록하고 순위가 높은 친구들 어, 일 위부터 오 위까지는 이렇게 메달을 수여할 계획입니다. 자랑스러운 우리 중학교 어, 체육인 될 수 있는 기회를 여기 동계올림픽 부스에서 경험하시길 바라면서 다치지만 않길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다 오셨고요. 안내 영상 일 분짜리 한번 볼게요. 동계올림픽 부스 규칙 설명하겠습니다. 턱이 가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고 하면은 이렇게 와야 돼요. 오. 이렇게 넓게 잡아도 상관없어요. 자기가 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잡기만 하면 돼요. 머리가 인상적이네. 하나, 하나, 둘, 팔 좋다. 오, 셋, 팔이 좋네. 넷, 아, 열네 개. 와. 아, 들고 나가자 이제. 여덟, 아홉, 한 개만 더. 아, 안 돼. 일 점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잡는 신호.
이거 하나씩만 해도 그거.
하나, 끝이야? 아, 끝, 끝. 하나, 턱, 턱, 둘, 셋, 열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안 되겠어요. 안 되겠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열, 하나, 부스 규칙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턱걸이를 합니다. 하나, 하나, 일곱, 하나, 둘.
계신 교직원 선생님들께서
자, 지금부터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턱걸이 개당 삼 점, 딥스 이 점, 팔굽혀펴기 일 점. 자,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개수별로 점수가 계산이 되고요. 맨 오른쪽에 총점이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지원을 해가지고 우리 학교 남학생들의 평균 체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총점을 내림차순으로 해볼게요. 자, 중간에 제가 이벤트로 잠깐 참여했는데요. 자, 근데 저는 기록에서 제외하고, 자, 이 학년의 정땡땡 학생, 삼 학년의 김땡땡 학생, 삼 학년의 선땡 학생, 그리고 일 학년의 김땡땡 학생, 그리고 이 학년의 강땡땡 학생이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기록하였습니다. 이 순위를 기록한 학생들에게는 금메달과 프로틴바를 한 팩씩 수여하였습니다. 모두들 즐겁게 참여해주셔서 너무 고마웠습니다. 아, 이 철봉은 내돈내산은 아니고 학교 돈으로 샀습니다. 반석 스포츠 칠만 원입니다.